안녕하세요, 여러분. 핀란드에서 온 라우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따뜻하고 특별한 겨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핀란드 사람인 저에게 겨울은 익숙한 계절이지만 한국의 겨울을 직접 경험하면서 깜짝 놀란 순간들이 정말 많았답니다. 저는 사실 한국의 온돌 문화만 조금 알고 있었어요. 바닥이 따뜻하게 데워진다는 게 참 신기했는데요. 실제로 한국에서는 온돌 외에도 핫팩, 전기장판, 그리고 심지어 정류장의 따뜻한 의자까지 겨울을 나기 위한 기발한 방법들이 가득하더라고요. 게다가 한국의 겨울 간식들, 예를 들어 붕어빵이나 오뎅, 군고구마 같은 음식들은 저에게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이 모든 것을 직접 체험하며 한국 사람들이 추운 겨울을 얼마나 특별하게 보내는지 느낄 수 있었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한국에서 겪은 한국인의 겨울나기 이야기를 하나씩 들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도 분명 흥미롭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한국의 겨울에 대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재미있는 사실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라우라와 함께 한국 겨울의 따뜻한 비밀을 찾아 떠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핀란드에서 온 라우라예요. 여러분은 한국의 겨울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사실 저는 한국의 겨울이 어떤 모습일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어요. 단지 온돌이라는 바닥난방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을 뿐이었죠. 바닥이 따뜻해진다니 그게 얼마나 특별할까 궁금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인터넷에서 한국의 겨울 풍경과 문화를 우연히 보게 됐어요. 거기엔 한옥에서 하얀 눈이 쌓인 마당을 바라보며 따뜻한 바닥에 앉아 차를 마시는 모습이 담겨 있었죠. 그 순간 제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어요. 이건 꼭 직접 경험해봐야 해. 이번 여행에서는 한국의 전통 한옥에서 머물면서 진짜 한국식 겨울을 경험해보기로 했어요. 따뜻한 온돌에서 잠을 자고 한국의 겨울 음식을 먹고 사람들이 어떻게 추위를 견디는지 직접 느껴보고 싶었거든요. 비행기 티켓을 예약하면서 제 자신에게 다짐했어요. 라우라, 이번 겨울은 핀란드의 오로라 대신 한국의 온돌을 기억하게 될 거야. 이제 드디어 여행을 떠날 시간이 됐어요. 짐을 싸면서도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답니다. 과연 한국의 겨울은 어떤 모습일지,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겨울을 나고 있을지 너무 기대됐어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한국 겨울의 매력을 알아보러 가실래요? 제가 한국 겨울에 대해 조사하면서 가장 흥미로웠던 건 한옥에서의 겨울 체험이었어요. 핀란드의 겨울은 보통 뾰족한 지붕의 목조 주택과 두꺼운 이불, 그리고 벽난로로 따뜻함을 유지하잖아요. 그런데 한국은 바닥에서부터 따뜻함이 올라오는 온돌이라는 독특한 난방 방식을 사용하더라고요. 사진 속의 한옥들은 나무로 만든 전통 가옥인데도 온돌 덕분에 겨울에도 아늑해 보였어요. 특히 눈 덮인 한옥 안방에서 따뜻한 차를 마시는 장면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핀란드에서도 눈을 보면서 따뜻한 음료를 즐기지만 한옥의 분위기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고요하고 평화로워 보이더라고요. 그 순간 내가 저 자리에 앉아 있으면 어떤 기분일까 하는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어요. 또 한옥에서 잠을 자는 것도 큰 호기심을 자극했어요. 핀란드에서는 침대와 두꺼운 이불이 필수인데 한국은 바닥에 요를 깔고 그 위에서 자면서도 춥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새로운 경험은 꼭 직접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는 전통 한옥을 숙소로 정했답니다. 한편으로는 걱정도 됐어요. 정말 바닥에서 자는 게 편할까? 온돌이 얼마나 따뜻할까? 하지만 그 궁금증을 직접 풀어보는 것도 여행의 묘미 아니겠어요?
그래서 한국 여행 일정에 한옥 숙박을 포함시키고 꼭 눈 오는 날에 한옥에서 하루를 보내겠다고 다짐했어요. 짐을 싸면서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한국 겨울 여행을 준비했답니다. 두꺼운 코트, 따뜻한 목도리, 그리고 노트를 챙기며 이렇게 생각했어요. 여행이 끝나고 나면 이 노트는 한국 겨울의 특별한 순간들로 가득 차 있겠지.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따뜻했던 인천공항 대합실. 흔한 문 밖으로 나서는 순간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얼굴에 부딪히는 찬바람이 너무 매서워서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을 정도였죠. 핀란드에서도 영하 이십 도 겨울을 겪어봤지만 한국의 칼바람은 그야말로 독특했어요. 한순간에 제 몸이 얼어붙는 기분이었거든요. 공항버스를 타기 위해 정류장으로 나가니 사람들이 이미 모여 있었어요. 모두 코트에 목도리를 칭칭 감고 발을 동동 구르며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죠. 저도 주위를 둘러보며 버스가 왜 이렇게 안 오지? 라는 생각에 손을 비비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쪽에서 한 사람이 정류장 의자에서 일어나 떠나는 걸 보았고 저는 얼른 그 자리에 앉았죠. 그런데 세상에나 의자가 따뜻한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의자를 만져봤어요. 차갑지 않고 마치 난로 위에 놓인 것처럼 온기가 가득하더라고요. 엉덩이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느낌에 금세 몸 전체가 녹아내리는 기분이었어요. 이게 한국 겨울의 비밀인가 싶었죠. 이런 추운 날씨 속에서 정류장 의자마저 따뜻하게 만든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드디어 공항버스가 도착했고 짐을 싣고 자리에 앉으니 차 안도 금세 따뜻해졌어요. 차창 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겨울 풍경이 조금씩 펼쳐지기 시작했죠. 눈 덮인 거리와 겨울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이 하나같이 인상적이었어요. 숙소에 도착했을 때 제 앞에 기다리고 있던 건 바로 전통 한옥이었어요. 나무로 된 문과 창문, 기와지붕 아래 놓인 하얀 눈이 환상적이었죠. 한옥 안에 들어서니 바닥에서 따뜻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아, 이게 바로 온돌이구나 하는 생각에 바닥에 앉아 손을 대보았어요. 정말 바닥 자체가 따뜻하니 춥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더라고요. 이어서 한옥 주인 아주머니께서 식사를 준비해 주셨는데 김치찌개, 불고기, 그리고 따뜻한 밥까지 정성스러운 한식이 차려졌어요. 모든 음식이 따뜻하고 맛있어서 몸도 마음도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어요. 식사를 마친 뒤에는 군고구마가 후식으로 나왔어요. 달콤한 향과 따뜻함이 입안 가득 커지는 그 순간. 이건 그냥 후식이 아니라 진짜 한국식 겨울의 마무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핀란드에서 먹던 겨울 간식과는 너무 다른 이 특별함에 감탄이 절로 나왔답니다. 한국의 겨울 정말 독특하다. 추위 속에서도 따뜻함을 나누고 즐기는 방법이 이렇게 많다니 제 여행의 시작은 이렇게 놀라움과 따뜻함으로 가득 찼어요. 저녁이 깊어가자 한옥의 정취가 더 짙어졌어요. 바깥에서는 바람 소리와 눈이 소복소복 쌓이는 소리가 들려왔고 실내는 온돌 덕분에 포근함이 가득했죠. 저도 모르게 바닥에 몸을 뉘이고 온돌의 따뜻함을 더 느끼고 싶어졌어요. 핀란드에서는 항상 침대에서 두꺼운 이불로 몸을 덮어야 겨우 따뜻했는데 여긴 바닥에 누워도 전혀 춥지 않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주인 아주머니가 따뜻한 보리차를 내주셨어요. 차를 마시며 아주머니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한국 사람들이 겨울을 이겨내는 방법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어요. 춥지만 다 같이 따뜻하게 지내는 법을 생각하다 보니 이런 온돌이나 겨울 간식들이 생긴 것 같아요. 아주머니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한국 겨울의 매력이 더 크게 느껴졌답니다. 그 후식으로 먹었던 군고구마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었어요. 따뜻한 차와 함께 달콤한 고구마를 먹으니 몸속까지 온기가 스며드는 느낌이었죠. 그 순간 한국 겨울만의 따뜻한 정서가 무엇인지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잠자리에 들기 전 창문 너머로 내리는 눈을 보며 생각했어요. 내가 지금까지 겨울을 견디기만 했다면 여기 사람들은 겨울을 이렇게 따뜻하고 즐겁게 만들어가고 있구나. 그 평화로운 순간이 제게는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았어요. 한옥에서의 따뜻한 밤을 보내고 아침이 되자 가이드와 함께 서울 시내 투어에 나섰어요. 한옥을 나서는 순간 매서운 바람이 얼굴을 때리며 겨울의 날씨가 실감났어요. 그런데 가이드가 웃으며 일행 모두에게 작은 주머니 같은 물건을 건넸어요. 이건 핫팩이에요. 주머니 속에 넣고 흔들어 보세요. 한국 겨울의 필수템이랍니다. 호기심에 핫팩을 받아 살짝 흔들었는데 금세 따뜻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손바닥에서 퍼지는 온기에 깜짝 놀랐죠. 와, 이렇게 간단하게 손을 녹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해요. 저뿐만 아니라 일행 모두가 핫팩에 감탄했어요. 한 사람은 웃으며 말했죠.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있다면 겨울마다 장갑만 끼고도 버틸 필요가 없겠네요. 또 다른 사람은 농담처럼 말했어요. 이거 몇 개 사가면 겨울마다 인기 스타 되는 거 아닌가요? 다들 웃으며 핫팩을 손에 꼭 쥔 채 이동했답니다. 가이드는 우리가 어제 지나쳤던 버스 정류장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여기 보온 의자 다시 확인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한번 앉아보세요. 정류장으로 가서 의자에 앉아보니 어제와 마찬가지로 따뜻한 온기가 엉덩이로 전해졌어요. 일행들도 하나둘 의자에 앉으며 깜짝 놀랐죠. 이 의자 진짜 대단하네요. 겨울에 버스를 기다리며 얼어붙을 걱정이 없겠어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의자가 있으면 아침 출근길이 훨씬 행복해질 텐데. 다들 입을 모아 칭찬하며 이 아이디어를 자기 나라에 도입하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추운 겨울을 얼마나 세심하게 대비하고 있는지 새삼 느껴졌죠. 이어서 서울의 주요 명소를 관광하던 중 거리 곳곳에서 겨울 간식들을 파는 작은 가판대가 보였어요. 첫 번째로 가이드가 우리를 데려간 곳은 어묵 가게였어요. 이건 한국의 겨울 대표 간식인 어묵이에요. 꼭 국물과 함께 드셔보세요. 어묵 국물을 한 모금 마시는 순간 따뜻한 육수가 온몸을 감싸는 기분이었어요. 일행 중 한 사람이 국물을 홀짝이며 감탄했어요. 이 국물 정말 끝내줘요. 추위가 싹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다른 사람은 장난스럽게 말했죠. 이 국물 병에 담아 가지고 다닐 수 없을까요? 저는 어묵을 한 입 베어 물며 부드러운 식감과 풍미에 감동했어요. 핀란드에서는 이런 따뜻한 길거리 음식을 본 적이 없었기에 정말 신선한 경험이었어요. 다음으로는 호떡 가판대에 들렀어요. 뜨겁고 달콤한 꿀이 가득 찬 호떡을 한 입 베어 물자 입안 가득 달콤한 향이 퍼졌죠. 와, 이건 디저트가 아니라 겨울의 행복이에요. 라고 말하자 일행들도 웃으며 동의했어요. 한 사람은 호떡을 반으로 갈라 꿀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이 꿀을 빵에 발라서 팔아도 대박일 것 같아요. 호떡의 따뜻함과 달콤함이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어줬죠. 붕어빵 가게 앞에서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어요. 기다려서 받아든 붕어빵은 겉이 바삭하고 속에 달콤한 팥이 가득 차 있었어요. 제가 한입 베어 물자마자 탄성을 내질렀죠. 이 붕어빵은 마치 겨울을 통째로 담은 맛이에요. 다른 일행은 붕어빵을 들고 찍은 사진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이 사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난리 나겠죠? 너무 귀엽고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모두 붕어빵을 하나씩 들고 먹으며 행복한 얼굴이었어요. 마지막으로 군고구마를 파는 가판대에 갔어요. 따끈따끈한 고구마를 들고 한입 베어 물었을 때 그 달콤함과 따뜻함이 입안 가득 퍼졌어요. 일행 중 한 사람은 손에 든 고구마를 보며 말했죠. 이건 그냥 간식이 아니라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마법이에요. 다른 사람은 고구마를 반으로 쪼개며 말했어요. 이 고구마는 단맛이 어마어마하네요. 핀란드에서 겨울마다 이런 걸 먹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서울 시내의 겨울 간식들을 하나씩 즐기면서 저는 한국 사람들이 추운 계절을 얼마나 따뜻하고 즐겁게 만들어가는지 깨달았어요. 모두가 간식 하나를 먹을 때마다 감탄과 웃음으로 가득 찼고 그 순간만큼은 추위도 잊은 듯했죠. 한국의 겨울은 단순히 견디는 계절이 아니라 따뜻함을 나누고 즐기는 계절이구나. 그날의 경험은 그렇게 저에게 특별한 깨달음을 남겼답니다. 서울에서의 겨울 여행이 끝나갈 무렵, 저는 한국이 단순히 추운 날씨로 기억되는 나라가 아니라는 걸 깊이 깨달았어요. 한국의 겨울은 추위 속에서도 따뜻함이 곳곳에 스며들어 있는 계절이었죠. 우리가 흔히 겨울이라고 하면 두꺼운 옷을 입고 추위를 견디는 계절이라고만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추위를 단순히 견뎌내는 것이 아니라 따뜻함을 찾아내고 나누는 법을 알고 있었어요. 핫팩 하나에도 담긴 세심한 배려, 정류장 의자의 따뜻함, 한옥에서의 포근한 온돌, 그리고 거리에서 만난 겨울 간식들까지 모든 것이 추위를 이겨내는 한국 사람들의 지혜와 따뜻한 정서를 보여줬죠. 특히 한옥에서 마셨던 따뜻한 보리차와 식사 후 먹었던 군고구마는 단순히 몸을 녹이는 음료와 음식이 아니었어요. 아주머니께서 차를 건네주시며 하신 말씀도 기억에 남아요. 춥다고 움츠리지 말고 따뜻하게 보내는 법을 찾으면 겨울도 행복해요. 이 말이 얼마나 마음에 와 닿았는지 몰라요. 한국에서의 경험이 없었다면 저는 겨울을 그저 추운 계절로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제는 추운 날씨 속에서도 즐길 수 있는 따뜻한 방법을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죠. 서울 시내를 걸으면서 경험했던 겨울 간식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어묵 국물을 나누어 마시던 순간, 붕어빵을 들고 웃었던 일행들의 얼굴, 따뜻한 호떡을 베어 물며 서로 농담을 주고받던 순간들, 이 모든 작은 순간들이 모여 한국 겨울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줬어요. 어묵 국물 한 모금에 녹아내렸던 추위, 호떡의 달콤한 꿀이 입안 가득 퍼졌던 그 순간들, 군고구마의 향긋한 김이 모두를 행복하게 했던 장면들, 이 모든 것들이 단순히 맛있고 따뜻했던 게 아니었어요. 그것들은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었고 그 순간만큼은 추위도 잊게 만들어줬어요. 여행을 마치고 공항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가방 속에 담긴 따뜻한 핫팩을 꺼내 들었어요. 이 작은 물건이 얼마나 큰 위로와 편안함을 줄 수 있는지 이번 여행을 통해 깊이 느끼게 되었죠. 손안에 담긴 핫팩의 온기를 느끼며 한국의 겨울에서 겪었던 순간들을 하나하나 떠올려봤어요. 정류장에서 앉았던 따뜻한 의자, 한옥의 온돌 바닥에서 잠들었던 밤, 서울 거리에서 먹었던 간식들, 단순한 물건들과 음식이었지만 그것들은 단순히 온도를 올려주는 것이 아니라 제 마음속에도 따뜻함을 채워주었어요. 그리고 그 따뜻함 속에는 한국 사람들의 정성과 세심함, 그리고 추위를 나누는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었죠. 비행기에 오르기 전 저는 마지막으로 핫팩을 손에 꼭 쥐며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이 핫팩처럼 한국 겨울에서 느꼈던 따뜻한 기억들이 앞으로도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줄 거야. 이제 핀란드로 돌아가야 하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한국의 겨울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다음 겨울에는 또 한국을 찾아와야겠다라는 다짐과 함께요. 여러분도 한국 겨울의 매력을 꼭 경험해보세요. 단순히 날씨를 견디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따뜻함과 즐거움을 찾아가는 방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따뜻함을 전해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특별한 겨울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